많은 이들을 분노하게 한 설교. 자신을 점검하십시오. 폴 워셔. 제가 오늘 밤에 할 설교는 정말 많고도 많은 교인들을 분노하게 한 설교입니다. 많은 나이 드신 분들과 그리고 젊은이들을 분노하게 했습니다. 제가 이 설교를 전했을 때 많은 젊은이들이 분노했지만 이 설교를 듣고 가장 무섭게 화를 낸 사람들은 그 젊은이들의 부모였습니다. 제가 어떤 부모님들에게서 놀라운 부분을 발견했는데, 만약에 자녀들이 부모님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고백하기만 한다면 부모님들은 그것을 붙잡는 듯하고 그 부모님들은 확신과 기쁨을 얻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자녀들의 믿음을 의심하기라도 하면 부모님들은 매우 불쾌해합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진실을 듣기를 원하기보다는 거짓 희망을 붙잡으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듣고 싶어하지 않는 이유는 진리를 들으면 천국을 갈 수 있을 거라는 거짓된 희망이 흔들리기 때문이고, 그런 사람들은 실제로 천국에 갈 수도 없습니다. 정말 많은 기독교인들이, 특히 미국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자신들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고 있고 구원받았다고 믿는데 그 이유는 설교자들이 그렇게 그들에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저는 그 구원받은 사실을 어떻게 아느냐고 묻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믿음으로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두 번째 질문을 하지 않더군요. 어떻게 당신이 믿는다는 것을 알지요? 만약 오늘 밤 여기서 모임을 파하고 모든 사람들을 보내서 이 도시 전역에 찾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이 도시에 거주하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믿는다고 하는 것을 듣게 될 것입니다. 아시겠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죠. 오늘 밤 술집이나 마약 거래상을 가거나 전 세계에 있는 카지노에 찾아가 얘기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질문은 우리가 믿는다는 것을 어떻게 확신하느냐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요. 여기 미국에서 기독교는 두 가지 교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두 가지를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정말 중요한 두 가지 교리가 있는데 첫 번째 교리는 이름하여 저는 이 명칭을 좋아하지 않지만 오늘 밤에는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신자의 안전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는 사람은 거듭났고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을 지키시는 것이죠. 신자의 안전. 그런데 우리가 잘 듣지 못하는 다른 한 교리가 더 있습니다. 신자의 안전이라는 교리뿐만 아니라 확신의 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모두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 아래 보호를 받습니다. 이것이 안전의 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참 신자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지요? 어떤 사람은 제게 이렇게 말하더군요. 저는 그냥 아는데요. 그러면 저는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말하더군요. 저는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제 구원을 확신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마음이 거짓되고 악하다고 합니다. 사람의 마음의 악함은 우리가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마음을 신뢰할 수 있으십니까? 이 약해지기 쉬운 방법을 의지할 수 있으십니까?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제가 구원받았다는 걸 압니다. 저의 목사님이 그렇게 말했거든요. 언제부터 사람에게 그와 같은 권위가 있었습니까? 그런데 모든 대답 중 최악은 이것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구원받은 것을 압니다. 저는 하나님과 동행하곤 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구원에 대해서 어떠한 확신도 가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구원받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멈춘다면 구원을 잃어버렸다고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제 말의 요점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실은 단순히 한번 회개했기 때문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회개를 계속하는 것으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믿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과거에 하나님과 동행한 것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계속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기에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은 그 일을 끝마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바울이 한 교회에 갔을 때 그들 중에 많은 사람이 육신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교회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한다고 한 적이 언제입니까? 바울은 이런 중생의 경험에 관해 묻지도 않고 그는 직접 현재형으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만약에 제가 어떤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 사람은 지난 삼, 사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해 온 것처럼 보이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기도하기를 애쓰고 말씀을 사모하고 다른 신자들과 모이는 등 여러 가지 일을 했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들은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믿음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세상과 죄를 용납하기 시작하고 다른 악한 것들도 받아들입니다. 또 악인들과 교제하는 것을 즐기기 시작합니다. 저는 그들에게 당신은 기독교인이시잖아요. 뒤로 물러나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지 않습니다. 저는 가서 당신은 신앙을 고백했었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당신이 신자라고 선언했으나 지금 당신은 불신자들과 똑같이 살고 있군요. 당신이 지금 이 순간까지 하나님을 전혀 몰랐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가식들은 굉장히 육신적인 일입니다. 왜냐하면 만일 하나님의 일이 지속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바울의 말 뜻은 무엇입니까? 내 자신을 시험하라. 자신을 시험하십시오. 시험을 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천국과 지옥, 영원과 죽음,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에게 실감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에게는 정말 실제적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은행 계좌에 넉넉한 돈이 들어있다거나 자존감이 높다거나 하는 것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만약에 오늘 단 한 가지, 오늘 단 한 가지 저에게서 잠을 앗아가는 것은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죽어서 지옥에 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을 시험하십시오.
이것은 그저 미신 같은 것도 아니고 하루 정도 걱정하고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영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평안하십니까? 만약 당신이 자신을 성경에 비추어 자신이 시험해 본다면 당신은 완전하십니까? 거듭나셨습니까? 하나님의 능력 아래 보호를 받으십니까? 이제 시험해 볼 시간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감정에 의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을 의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당신을 자칭 기독교인들과 비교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왜냐하면 이 미국의 대부분의 자칭 기독교인들은 사실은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남부 침례 집회에서 몇몇 지도자들이 이런 말을 하더군요. 우리가 만약 성경 말씀을 제대로 적용한다면 감히 말하건대 등록교인 중 십에서 십오 퍼센트도 안 되는 사람들만이 구원받았을 것이라고요. 그리고 이게 남부 침례에만 적용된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이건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적용됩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자신을 시험하십시오. 자신을 검증하십시오. 그저 가볍게 검사하지 마십시오. 설교자들이 하는 말만 듣지 마십시오. 그리고 사단이 당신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게 놔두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여기 계신 동안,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 동안, 그리고 말씀이 선포되는 동안 자신을 검증하십시오. 이것은 치명적인 것입니다. 죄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기 계신 동안, 그리고 그리스도가 함께 계시는 동안 자신을 검증하십시오. 제가 남아프리카에 갔을 때, 제가 안데스 산맥을 등반할 때면 작은 다리를 건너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다리 밑은 밑이 보이지도 않는 협곡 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밧줄을 점검하고 나무 바닥을 점검합니다. 이 다리가 안전한가? 철저히 검증합니다. 왜지요? 여러분이 만약 다리 중간에 가는 도중 다리가 부러지면 끝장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면에서 구원은, 여러분이 붙잡고 의지하는 구원은 말종과도 같습니다. 여러분이 영생의 문으로 들어가려 할 때 여러분이 의지하는 것이 다름 아닌 말종과도 같은 것이라면 지옥불이 타오르는 동시에 여러분이 의지하는 것이 타버리고 추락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검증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진실된 기독교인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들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의 빛 아래에서 당신을 검증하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그 시험에서 불합격한다면 회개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당신을 하나님의 자비하심 아래 굴복시키십시오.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부르짖으세요. 이 미국의 어리석은 기독교를 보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은 그분의 일을 마치기까지 부르짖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시험할 수 있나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시험할까요? 오늘 밤 어떻게 자신을 시험하죠? 여러분이 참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그는 복음서를 쓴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사람들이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영생에 이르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가 요한서신을 쓴 이유는요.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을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이들에게 이 서신을 쓴 이유는 이렇습니다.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이 중생했는지 궁금하십니까? 그렇다면 요한 일서를 읽으십시오. 왜냐하면 요한 일서에는 여러 가지 시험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저희는 시험을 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들을 귀를 주시기 기도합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정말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소리를 듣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여러분의 아버지가 여러분의 구원에 대해 말하는 것을 듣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어머니가 여러분의 구원에 대해 말하는 것을 듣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은밀한 사생활과 비교해 보십시오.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과 같은 청년들에겐 거짓에 현혹된 부모님들이 많이 계신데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여러분 중 어린 아이가 아닌 분들, 어른들, 십 대의 후반이신 분들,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살 때, 그 세상에 있을 때 여러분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은 모릅니다. 여러분 중에 성인이신 분들, 교회 성도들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의 모습, 그 모습을 오늘 밤 하나님의 말씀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계신 동안의 예쁜 모습이 아닌 이 공간에 있는 모습은 말고, 왜냐하면 여기서는 종교적인 가면을 쓸 수 있으니까요. 여기 계신 모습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의 자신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고 오늘 밤 하나님의 말씀과 비교해 보시고 그 말씀 앞에서 자신이 올바른지 보십시오. 폴 목사님, 오늘 말씀이 좀 심하신데요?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여기 천천히 움직이는 기차가 움직이고 있는데 만약 제 어린 아들이 그 기차 앞에 서 있는 걸 본다면 여러분, 제가 그 아이에게 귓속말로 아들아, 피하거라 라고 하길 원하나요? 여러분은 제가 아무런 동요 없이 그저 작은 손짓으로 그 아이를 말리길 원하나요? 아니면 제가 크게 안 돼! 라고 소리쳐야 하나요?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이 말씀을 어떤 태도로 설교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은밀한 생활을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비교해 보십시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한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이 구절을 계속 읽어 나가시면 요한이 두 가지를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빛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요한복음 삼 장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는 거룩함과 의로움에 대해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죄가 없으시고 실수도 없으시고 그림자도 없으십니다. 아주 부도덕함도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시험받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속에는 아직 악의 속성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악이 없으십니다. 악이 하나님께 명령을 할 수 없죠. 하나님은 악을 거부하시고 경멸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그렇지만 이 사실은 여기서 요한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한은 여기서 거짓 선생들의 집단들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데 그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아주 어두우시고 그림자 같으며 숨어 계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밀한 분이라고 설파합니다. 하나님은 감춰져 있으시고 어두우셔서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알려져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믿기로 요한은 그러한 거짓 선지자들을 대립하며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주의 깊게 들어보십시오. 요한이 하는 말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이 말의 뜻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계시하셨다는 말입니다. 아주 명백하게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 사실이 미국의 모든 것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대중매체가 이것을 믿는다면 미국인들은 어떤 종류의 신을 믿습니까? 미국 정치인들이 믿는 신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정치적인 연설에서 그 신에 관하여 말하지만 그 신의 뜻이 무엇인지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 신은 참 편리하네요. 왜냐고요? 여러분들은 그런 신 앞에 어떤 책임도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그가 누군지 모르고 그가 무엇을 원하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육신적이고 악한 마음이 원하는 대로 따릅니다. 그러한 신은 정말 편리하죠. 그리고 그러한 신이 바로 일부 자칭 기독교인들이 믿는 신입니다. 요한은 여기서 그것을 반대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확하게 그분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주 명백하게 그분이 요구하는 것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숨겨진 분이 아닙니다. 이 사실을 숙지하시고 다음 구절을 보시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이 말 뜻은 무엇입니까? 만약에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이라는 뜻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분을 안다고 하면, 만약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한다면 말이죠. 미국에서는 오랜 기간 동안 어떤 신학교에서 한 가르침을 전파해 왔었는데 우리는 그 가르침대로 가르침을 받아왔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말씀이 말하는 것이 기독교인 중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과 기독교인 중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를 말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성경 구절을 대할 때 만약 우리가 그분을 안다고 하면, 만약 우리가 그분을 안다고 하면서 아직 우리 속에서 행한다면 우리는 혼란스러운 기독교인입니다 라고 받아들입니다. 그렇지만 이 구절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구절이 말하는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그분과 동행한다고 하면서 아직 어두움에 거한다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고 진리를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어둠 속에 거한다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폴 목사님, 목사님은 제 마음을 모르시죠. 전 제가 구원받았다는 걸 안다니까요. 그러나 저는 여러분의 마음에 관심을 갖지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요한이 말하는 요점은 그게 아니니까요. 그 뜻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면, 이 말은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우리가 아직 어두움에 거한다면 우리는 거짓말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둠 속에서 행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가장 먼저 우리는 어두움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어두움은 빛의 반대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아직도 행한다면, 여기서 행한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페리파데오, 돌아다닌다는 뜻입니다. 삶의 방식을 말합니다. 만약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우리의 삶의 방식이 하나님의 말씀 및 그분에 관련된 것들과 대치된다고 하면, 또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이것이 이 구절의 의미이고 이 구절이 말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종소리와 같이 명쾌하죠. 제발 제 말을 들으십시오. 여러분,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시 보십시오. 육 절에 보면 우리가 그분과 동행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어떻게 행하나요? 우리의 삶이 어두움을 따르는 방식이고 우리의 삶의 방식이 하나님의 속성과 본질에 대치가 된다면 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삶의 방식이 하나님의 속성을 전혀 반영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우리의 삶의 방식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분의 방식과 전혀 다르다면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들을 귀가 있으신가요? 여러분은 반드시